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팀 JJP의 VR 인테리어의 발표를 맡은 조동현입니다. 네, 저희는 프로젝트 배경부터 팀 구성, 역할, 그리고 수행 절차 방법, 수행 결과, 그리고 느낀 점, 그리고 저희 프로젝트의 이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저희 프로젝트는 직접 공간을 만들어서 인테리어 해보는 컨셉이고요. 개발 환경은 저희 Vive를 사용했고 제공되는 노트북과 Unity를 이용했고 Unity의 HDRP를 사용했습니다. 저는 팀 리더로 main scene UI를 제작했고 object 생성 개발하고 생성된 object의 속성들을 변경하는 것을 개발했고요. 마지막에 영상 편집과 PPT 제작까지 했고 주태성 씨는 로비 scene에 있는 것들은 모든 걸 다 했습니다. 그래서 object도 배치하고 tutorial도 만들고 로비에 있는 UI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박지혁 씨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이동 로직을 개발하셨고 여러 가지 물건들을 잡을 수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물체들을 잡을 수 있는 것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기간 같은 경우에는 4월 28일부터 29일까지는 기획을 하고 아이디어를 내는 기간을 가졌고요. 개발 같은 경우에는 5월 6일부터 그저께 6월 9일까지 개발 진행했고 데모 버전, 알파 버전, 베타 버전 그 사이사이에 발표를 해서 저희 프로젝트를 고도화하는 데 이용했습니다. 총 개발 기간은 5주 정도 걸렸습니다. 저희 먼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먼저 start scene에서 저희 컨텐츠가 시작이 되는데 시작 scene에 tutorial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저희 방 크기를 결정해서 방을 만든 다음에 거기를 인테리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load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남들이 해놓은 인테리어도 직접 불러와서 거기 안에서 또 편집이 가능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저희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방 크기를 결정해가지고 이제 방을 생성할 수 있고요. 그 안에서 이런 조명들을 설치하고 여러 가지 object들을 배치하면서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의 컬러를 변경할 수 있게 만들어놨고 intensity 같은 경우에는 빛의 세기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object들을 잡을 수 있는 object들이 있는데 이런 건 양손으로 잡아서 크기를 줄이거나 늘릴 수 있는 것도 만들어서 이렇게 재미를 만들었고요. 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눌러서 스케일을 버튼을 클릭하면은 벽의 크기도 조절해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공간을 만들 수 있게 했습니다. 문 같은 경우에는 직접 벽에 구멍을 뚫어보려고 해가지고 벽에 구멍을 만들어서 직접 문을 설치할 수 있게 문구멍을 만드는 것 방법으로 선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을 열 수 있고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태블릿에 UI를 심어놨기 때문에 태블릿을 사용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런 슬라이드 기능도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를 통해서 선택한 물건을 이제 설치해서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창문 같은 경우에도 외벽에 설치하면은 바로 창문 밖에 배경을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에도 열리게 만들어 놨고요. 벽 같은 경우에도 벽지를 바꿀 수 있게 이제 여러 가지 뭐 material을 넣어놔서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장판을 설치하는 장면인데 직접 공간에 뭐 따로 장판을 만들어서 자신만의 공간에 다른 장판을 만드는 것도 만들어 놨고요. 그 뭐 여러 가지 배치를 하다가 이제 약간 어긋난 부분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게 이동할 수 있는 기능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아까 장판과 같이 이제 벽에 따로 장판을, 아니, 벽지를 새로 만들 수 있게 해놓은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날씨도 변경할 수 있게 해서 이제 바깥 배경과 안에 인테리어가 어떻게 보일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소개된 기능들을 이용해가지고 자신만의 공간을 만드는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작은 방부터 이제 아까 전과 같은 큰 공간까지 뭐 자신이 원하는 대로 그냥 물건들을 배치하면서 인테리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봤습니다. 창문의 크기를 조절하는 거고요. 이제 냉장고, 이제 물체 같은 경우에도 설치할 때 이제 회전할 수 있게 해서 배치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런 뭐 오디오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틀면은 소리가 바뀔 수 있게 해놨고요. 이제 이 장면부터는 저희가 이 프로그램으로 만든 공간들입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그 영상에는 잘 안 나왔지만 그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서 스냅 기능이나 이제 tutorial도 만들어놨고 저장과 load할 수 있는 기능도 만들어놨고 벽지를 따로 바꾸는 것이 아니고 그 해당하는 벽지에서 색깔도 바꿀 수 있게 해놨고요. 그리고 텍스처 스케일을 변할 수 있게 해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인테리어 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다음은 느낀 점입니다. 저희 수행상 어려움이 처음에 방을 생성할 때 방 크기를 정해서 이제 다음 씬으로 넘어가는 그게 있었는데 그 로직을 짜는데 힘들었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HDRP를 사용했는데 그 환경 내에서 최적화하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 이미 구매했던 asset들을 3D Max로 편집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잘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획이 좀 재밌었다는 팀원의 의견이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기획하거나 이제 개발 도중에 이런 기능이 필요할 것 같다 하는 기능들을 모두 추가할 수 있게 되어서 그 부분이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뭐 프로젝트 다른 것과 다르게 이제 색깔을 변경하거나 직접 잡아서 크기를 늘리거나 하는 재미 요소가 있다는 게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프로젝트에서 아쉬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시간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뭐 코딩하는데 실력이 뭐 안 돼서 시간이 부족한 경우도 있었고 전체적인 프로젝트의 quality 때문에 시간이 좀 더 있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프로젝트 저희 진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간에 대한 컨텐츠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공간을 만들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공간을 만들고 새로운 공간들을 창조해내고 이런 약간 추억도 느낄 수 있고 자신의 창조 이런 생각들을 이제 끄집어낼 수 있는 컨텐츠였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기타로는 그냥 쓰고 싶은 말 팀원에게 하라고 그랬는데 같이 해준 팀원들에게 고마웠다는 말이 있었고 저는 2달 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박주호 씨는 3달 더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끝난 줄 알았는데 저희 프로젝트에 대한 의의를 생각해봤는데 이런 부동산과 뭐 이런 모델하우스를 VR로 할 수 있는 전망이 좋다고 해서 이런 코로나 때문에 VR이 부각된 시대에서 저희 이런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